세상엔 우등한 것과 열등한 것이 있어. 우수한 피와 열등한 피 타고나는 거야. 어쩔 수 없어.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것 당연한 거야. 이 자리에 있다는 것, 내가 지배자의 피라는 것. 아, 예, 제가 K에 대한 연구를 발표한 이토 키요시입니다. 새로운 피가 맞습니다. 인간의 유한성을 극복해낼 위대한 발견이죠.
아,
왜 그래?
사람들에게 쫓겼어. 총에 맞았어.
안 바뀌었네.
세상이 어수선해. 군인들이 많아졌어.
거처를 옮겨야
아니야. 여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!